반갑습니다. 독학골퍼의 레슨 리뷰입니다. 오늘 리뷰를 드릴 레슨은 엄청난, 엄청난 레슨입니다. 제가 이 레슨을 보기 전과 후와 제 스윙이 엄청나게 차이가 있을 정도로 많은 걸 느낀 레슨이니까 어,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부분을 오늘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관련된 게 뭐냐면 왼손과 오른손의 역할을 이때까지 이렇게 설명해 주신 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박새봄 프로님께서 스윙 시작할 때 왼손과 오른손의 역할, 그리고 다운스윙 시작할 때 오른손과 왼손의 역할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개념을 잡아주셨어요. 보통 우리는 왼손과 오른손이 한 방향으로 가려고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저도 이때까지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말이 뭐냐면 백스윙을 하는데 채가 이렇게 만약에 간다, 뒤로 보내야지 라고 생각하면 왼손과 오른손을 다 뒤로 보낸다는 거죠. 왼손과 오른손을 둘 다 위로 든다는 거죠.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도 왼손과 오른손을 같은 방향으로 힘을 쓴다는 거예요. 다른 프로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박새봄 프로님이 어떻게 설명해 주셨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왼손이 끝까지 땅을 눌러주고 오른손이 들어주고 내려주고만 해줘라고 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만약에 해보면 뭐 이거는 그냥, 그냥 어깨 따라 왔다 갔다 해. 손은 끝까지 바닥을 누르는 느낌이야. 근데 오른손을 이렇게 들라고? 근데 이거 갔다가 이걸 오른손을 들어? 그러면 이렇게 돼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냥 얘가 가는데 끝까지 바닥을 눌러주면서 가는데 오른손을 살짝 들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이 백스윙이고 코킹이잖아요. 이것만 이렇게 들어줬을 뿐인데. 와, 이거 완전 신세계였습니다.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왼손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냥 그대로 바닥을 누르고 있으랬어요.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을 들어주면 이렇게 돼요. 오른손을 이 방향으로 그냥 들어줘. 이렇게. 팔을 따로 들거나 뭐 하는 느낌도 없을 뿐더러 왼손과 오른손이 다른 방향으로 힘을 쓰는 것 같긴 한데 겨드랑이가 벌어지거나 어색하거나 한 게 의외로 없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백스윙을 할 때 어, 몸에서 채가 많이 멀어지는 현상들이 일어나잖아요. 이렇게. 근데 저도 당연히 그랬고 밀어줘도 이게 떨어지잖아요. 백스윙 하기도 되게 편해요. 생각을 많이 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 그냥 그대로 그냥 얘만 들어주면 돼. 오른팔만 이렇게 들어주면 되고 왼손은 그냥 가기만 하면 돼. 이렇게. 다운스윙 또한 이게 기가 막힙니다. 뭐냐면 이쪽으로 미는 거예요. 이거는 밀고 왼팔은 올라갔으니까 그냥 끝까지 그냥 내려줘라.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이런 느낌? 방향이 다르잖아. 근데 이거를 채 잡고 한번 해보시면 이런 느낌이 나요.
여기서 이렇게 핸드 퍼스트, 지금 보이시죠? 핸드 퍼스트 되고 채 뒤에 헤드 뒤에 따라오면서 자연스럽게 돌리면 임팩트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거 완전 신세계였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요즘에 제가 어떻게 그걸 영상을 본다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얘를 그냥 오른팔을 밀어주기만 하고 왼팔을 당겨줘요. 얘 두 개를 같이 당기고 같이 당기고 같이 보내는 게 아니고 얘는 밀고 얘는 그냥 당겨줘요. 그러면 이게 얘는 밀면서 왼팔은 내려오면 약간 이런 느낌 나요. 이렇게. 의도적으로 핸드 퍼스트를 하지도 않았고 뭐 의도적으로 뭐 뭔가 몸을 돌리려고 한 건 아닌데, 얘를 오른팔을 밀어주면서 이 각도가, 그러니까 힌지가 유지가 된다고 하죠. 자연스럽게 힌지가 유지가 되기도 하고 이게 자연스럽게 <laughs> 왼팔도 이렇게 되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헤드가 움직이는 움직임도 의외로 느껴지고 조작성이 되게 좋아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건 해보지 않고서는 되게 느끼기 힘든 느낌인 것 같아요. 올릴 때는 왼팔은 아래로, 오른팔은 위로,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오른팔을 밀어주고 왼팔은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요거는 진짜 신세계를 저는 어, 발견했다고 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해보고 나서 저는 스윙의 느낌이 헤드가 샥 들어온 느낌이 나요. 헤드가 샥 들어온 느낌. 밀면서 샥 들어온 느낌. 아, 그리고 이걸 하고 나면 궤도가 인아웃으로 바뀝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자연스럽게 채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건 해보시기 전까지는 아마 느끼시기 힘들 거예요. 되게 이상한 얘기처럼 들리는 어, 레슨이었어요. 저도 처음에 보고 나서는. 근데 이거는 꼭 보셔야 되는 거고, 박새봄 프로님의 레슨의 포인트는 그냥 이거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각 영상마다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특히 잘 요약이 되어 있는 영상 두 개, 그리고 그 영상에서 어느 부분에서 그걸 설명해 주시는지를 제가 밑에 링크로 달아드리고 어, 댓글에 그 시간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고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신세계입니다.